미가서 4장은 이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자, 어제 3장까지 보면 우두머리들이 그렇게 삯꾼이 되어가지고 불의로 그리고 부패하며 하나님이 당부하신 그 정의를 온전히 지키는 것이 그들의 본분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삯꾼이 되어서 뇌물을 위하여, 삯을 위하여, 돈을 위하여 재판하고 교훈하고 점을 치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4장 1절에 이제 시작하면서 히브리어 단어로 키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이 됩니다. 키 무슨 뜻이냐면 왜냐하면 이런 뜻이죠. 왜냐하면. 그래서 그 히브리 말로는 키, 그리고 헬라어로는 가르라고 하는 단어로 왜냐하면, 그러니까 앞절과 지금 이 본문을 이어주는 그 접속사죠. 왜냐하면, 자, 1절에 보시면, 자, 그러므로, 왜냐하면, 그러므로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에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제 3절에서 봤던 그 삯꾼들의 모습, 그 삯꾼 제사장들의, 삯꾼 통치자들과 선지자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러므로 내가 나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내가 나서는 나라에서는 그 끝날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냐라고 보여주시는 거죠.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그리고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자, 2절 보시면 곧 많은 이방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많은 이방들이, 이방의 나라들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중요한 말씀이죠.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이다. 같은 말이죠. 율법과 여호와의 말씀 같은 말입니다. 시온과 예루살렘 같은 말입니다. 자, 여기가 어딜까요? 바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자, 하나님의 성전. 1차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그곳에 머물겠다. 성전을 지으시고 지성소 가운데 언약궤를 두시고 내가 거기 있겠다라고 말씀하시게 되죠. 그러나 또 한 가지 더 나아가서는 이제 그곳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죠. 자, 그곳에서 무엇이 나온다고 말합니까? 율법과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이 나온다라고 미가는 예언합니다. 선언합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말씀입니까? 누가 그러면 그 예루살렘 하나님의 산, 여호와의 산, 곧 시온이죠. 이 예루살렘에 왜 이방들이 다 몰려갈까요? 왜 이방의 사람들이, 모든 민족들이 왜 그곳으로 갈까요? 그게 이방의 민족들이 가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기 위해서 모든 이방들이 예루살렘으로, 시온으로 몰려온다. 왜냐? 거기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그곳에 이방 민족들이 몰려갈까요? 그것은 진정한 변화와 완전한 변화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오게 될 것이다. 그래서 2절에 보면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고 우리가 그 도의 길을 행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가 그 도의 길을 행할 것이다. 여기 4장에서 행한다, 우리는 그의 길로 행한다라는 단어가 여러 번 반복이 되어서 또 나옵니다. 후에도 나옵니다. 이제 행동한다, 어떻게 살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모든 이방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 시온으로 왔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온전히 변화가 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신약 시대에는 이 말씀은 무엇일까요? 바로 로고스죠. 바로 로고스의 말씀입니다. 이 로고스의 말씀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 로고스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시죠. 말씀이신 예수님. 바로 말씀이신 예수님을 뜻하기도 합니다. 곧 모든 이방을 변화시킨 그 말씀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그 날을 축제하는 것이 크리스마스죠. 그날을 기념하는 날이 또 크리스마스입니다. 또 크리스마스는 우리에게는 365일입니다. 매일 예수님 오신 날을 기념하는 것이죠. 그 로고스이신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얼마나 귀하고 복된 소식입니까? 그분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온전한 변화가 있는 거죠. 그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3절에 보시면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며 창을 쳐서 낫을 만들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칼과 창을 통해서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죠? 바로 전쟁하는 일이 아니라 바로 농사짓는 농기구로 만들 것이다. 하나님이 그 메시아 되신 그 말씀이신 그분이 오시면 온전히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인데, 완전한 변화가 일어날 것인데, 이제 세상의 힘의 논리, 즉 칼과 창으로 대변되는 군사력과 강한 군사력으로 사람들을 압제하고 그리고 힘으로 온 이방을 판결하는 이방의 왕들과 다르게 오시는 하나님은, 메시아 하나님은 온 우주를 말씀으로, 온 우주의 주권자로서 온 우주를 말씀으로 통치하실 때 거기에선 진정한 변화가 있을 것인데 그 변화는 완전한 평화가 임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3절 후반절에 보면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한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에서는 전쟁을 치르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한다. 여기 보면 칼과 창, 재질이 뭐죠? 철이죠. 철을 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무기로 만들었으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놀라운 변화의 이후에는 바로 그 철로 농사짓는 농기구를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바로 메시아 나라의 모습이다 라는 거죠. 자, 여기 끝날에라고 1절에 나오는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끝날에 언제입니까? 끝날은 언제일까요? 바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미가가 예언하는 이 시대는 가장 강대국은 앗수르입니다. 아직 바벨론이 부강한 나라로 뜨지 않았어요. 이제 앗수르가 가장 강한 나라입니다. 그러면 이 끝날은 언제일까요? 앗수르가 바벨론에 망하는 날? 아니면 바벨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날, 포로로 잡혀가는 날, 이스라엘이 망하는 날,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끝날은 뭐냐면 이 세상의 마지막 날, 이 세상의 종국적인 이 세상의 마지막 날, 그러니까 정해진 것이 없는 큰 미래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지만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바로 구원의 역사가 있는 메시아가 오시는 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날, 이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자, 5절에 보면 또한 그날에 라고 말합니다. 또한 그날에 만민이 각각 자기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여기 완전히 대조가 되는 이야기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떤 것이 대조가 되나요? 만민과 우리 대조가 되죠. 그리고 또 어떤 것이 대조가 되나요? 또 각각 자기 신의 이름을 의지하되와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대조가 됩니다. 이렇게 5절 말씀을 따로 대조해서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그럴까요? 이 5절의 앞에서도 바로 키가 있습니다. 접속사 그러므로라고, 왜냐하면 이런 뜻이죠. 자, 5절에 보면 4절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이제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 나무 아래 앉을 것이다. 각자 자기 포도나무도 있고 무화과 나무도 있다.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다. 풍성한 풍요로운 삶 가운데 각자가 놓이게 됐다. 왜냐하면 5절, 왜 그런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됐냐? 만민이 각각 자기의 이름을 의지하며 행하되 오직 우리는, 지금 풍요로운 삶을 누리는 우리는 이 풍요로운 삶의 원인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5절 말씀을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풍요와 평화를 누릴 수 없는 사람은 뭐냐? 바로 만민이고, 그들은 왜 풍요로운 삶을 누리지 못하느냐? 바로 하나님을 찾지 않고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며 행하기 때문에 풍요로운 삶을 살지 못한다. 그러면 풍요로운 삶을 사는 우리, 자기 포도나무에 자기 무화과 나무에 앉아서 풍요로운 삶을 누리는 우리는 왜 이렇게 축복을 받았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 야훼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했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5절 말씀이 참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온전히 우리가 섬기는 우리의 신은 누구입니까? 우리는 이 세상의 신을 섬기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야훼 하나님, 우리 여호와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며 그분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6절에 넘어오면 이제 하나님의 선언이 나오는 거죠. 자, 내가 말한다, 잘 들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서, 안타까운 사람들만 다 <laughs> 모입니다. 네. 한마디로 소망 없는 사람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멸망하는 이스라엘을 표현하는 거죠. 그리고 4절에 발을 저는 사람들, 안타까운 사람들이죠. 참 소망 없는 자들. 자, 이들을 모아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자, 이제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는 너희들, 너희가 풍요로운 삶을 사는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행했기 때문이다. 자, 이제 잘 들어라. 그 날에는, 그 끝날에는 내가 희망 없는 사람들, 소망 없는 사람들, 곧 이스라엘을 내가 남은 백성이 되게 하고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자가 되게 하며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다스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했던 사람들, 패역한 사람들이죠. 이스라엘의 19명의 왕들이 세상의 신을 섬기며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신데, 하나님이 주권자이신데, 하나님이 인간 왕을 세우도록 허락하셨죠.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들이 인간 왕을 달라고 요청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왕을 세우도록 사울을 통해서 사울을 초대 왕으로 이스라엘의 왕을 세웠습니다. 이후에 그 수많은 왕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하면서 우상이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풍요로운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전쟁으로 그리고 이방 나라의 침공으로 나라는 힘이 들고 많은 하나님의 축복을 상실하고 잃어버린 이스라엘이 되었던 거죠. 그러나 다시 여호와의 말씀이 있는 그 시온, 그 예루살렘으로 나올 때 그 말씀이 온전한 변화를 주고 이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온전히 의지하며 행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7절 말씀에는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릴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이제 돌아와야 합니다. 자, 8절에 보면 너 망대, 양떼의 망대요 딸 시온 산이요 이제 걷는 곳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제 다시 올 것이다. 원상 회복될 것이다. 너무 좋은 말씀이죠. 원상 회복될 것이다. 오늘 팬데믹을 보내는, 팬데믹의 이제 끝자락을 보내는 우리, 전쟁의 시대를 보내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 이제 원상 회복될 것이다.
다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언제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때 내가 그렇게 할 것이다. 그 말씀이 또 10절에서 나옵니다. 딸 시온을 해산하는 여인처럼 표현합니다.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스럽죠. 그런데 그 고통을 없애주시는 게 아니에요. 고통 가운데 힘들여 나을지어다. 고통 중에서 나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고통을 없애주시는 게 하나님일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고통 가운데서 이겨내고 그 고통 가운데서 힘들여 나으라고 <laughs> 말씀하십니다. 거기서 구원을 얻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윈수들의 손에서, 여기 표현해 보면 속량하여 낼 것이다. 아까 그 8절 말씀에 내게로 돌아오리라. 그리고 내가 속량할 것이다. 속량한다는 말은 뭐죠? 노예로 잡혀서 빚이 있는데 이제 어떻게 해요? 팔았던 값을 내가 대신 값을 주고 사서 자유롭게 만들어주는 거죠. 원래는 지금 노예예요. 근데 그 노예를 잡고 있는 그에게 내가 대신 값을 치러주고 이 노예를 노예에서부터 자유롭게 해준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제 포로가 되게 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게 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자유롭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나아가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13절입니다. 내가 네 뿔을 무쇠 같게 네 굽을 녹 같게 해서 너를 군대로 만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놀라운 회복이 너에게 있을 것이다. 이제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강한 무쇠 같은 뿔과 녹 같은 굽으로 이방 나라들을 쳐서 깨뜨릴 것이다. 그 이방 나라들은 누구입니까? 아, 봐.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이스라엘이 이렇게 망하겠어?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스라엘이 어떻게 이렇게 고난을 당하겠어라고 모욕했던 모든 이스라엘을, 이방 나라를 하나님께서 치게 만드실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우상을 숭배했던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십니다. 회초리를 드시죠. 그러나 그 이스라엘을 다시 살리셔서 회복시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부하게도 하나님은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는 하나님.
갑작스럽게 잘 풍요로운 삶을 살다가도 갑작스럽게 고난이 오기도 하고 이제 무슨 소망이 있는가 라고 완전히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에스겔서의 마른 뼈와 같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다시 군대로 살리는, 하나님의 성령과 생기로 그들을 살리는 일도 또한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이 12절의 여호와의 뜻에 달려 있는 것이죠.